제가 정권 교체하면은 어떻게 해요? 윤석열 한번 하겠습니다. 정권 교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아, 전체 일어서 주세요. 자, 이제 본게임 들어갑니다. 우리, 우리 저 대한민국 국민들은 연습보다 연습보다 본게임이 강해요. 자, 자, 이 상태에서 구호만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쪽을 이쪽을
다른 거 연습할 거 없죠. 어, 우리 이철규 의원님께서 인사 말씀 앞에서 하시고, 박남선 우리 사무총장께서 모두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한국요양보호사중앙회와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 회장들, 또 문화관광 하십니까? 예, 나오셔가지고 지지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자, 자, 준비하시고, 저쪽에 저 손가락 없습니까?
여기저기 전화 와서 그래.
예, 손가락 잠깐 드시고, 국민의 기운! 윤석열! 윤석열! 미래를 바꿀! 윤석열! 윤석열! 정권 교체! 윤석열! 윤석열! 자, 감사합니다. 우리 저 선거대책본부 조직본부장 겸 전략기획본부 어, 부총장을 하고 계시는 강원도 동해 태백 삼지역 정선군 지역구 의원 이철규 의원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의원님 인사하시고 인사 말씀.
이철규, 이철규, 이철규.
아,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이철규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구호 한번 괜찮을까요? 우리 제 대통령 누굽니까?
자, 제가, 제가 대통령
안 들려, 마이크 갖다 주세요.
아, 유세운동하시라고 목이 쉬어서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전부 다 제가 가지고 모든 다 소진했습니다.
요리야, 요리, 요리.
목소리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저기 뭐.
이철규입니다. 구호 한번 제창 부탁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요양보호사협회 회원님 여러분, 그리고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 회원 여러분, 우리 요양보호사협회를 이끌고 계신 중앙회장님, 그리고 대리운전기사협회 중앙의 주형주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예, 예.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아, 예, 예. 아니, 저기. 네, 그리고 이 행사를 수고해 주신 우리
다 하세요, 목사님. 다 올려. 유튜브 다 올려.
우리 국민화합위원회 사무총장, 그리고 곽자광 우리 호남양일총연합회 중앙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우리 후보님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광복 이후 압축 성장을 일으켜왔습니다. 우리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선 우리 세상의 유일한 나라입니다. 우리 이렇듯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지난 오 년간 우리는 국제사회에서 여러 가지 물격이 추락되고 대한민국 내에서, 내에서 공정과 상식이 상실되는 그런 아픈 경험을 살아왔습니다.
윤석열 화이팅!
그렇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사전투표 삼월 구일 날 본투표를 통해서 이제 바로 선 대한민국, 공정과 상식, 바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오늘 새벽에는 그동안 우리 정권 교체를 바라는 우리 많은 국민들께서 저렇게 모여서 우리 윤석열 후보님과 박영수 후보님의 단일화도 성사됩니다. 두 분이 손을 맞잡고 더 좋은 정권 교체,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공격을 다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선명의 역할을 열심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과 우리 대장정의 출발을 축하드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연합회 모든 각 교단 총회 총회장님들이 다 나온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국민화합위원회 오일팔 위원장 박남선 사무총장께서 모두 말씀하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오늘 기분 좋은 날이죠? 우리가 이렇게 열망해왔던 국민의 힘과 국민의 당이 힘을 합쳐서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네! 오늘 윤석열 후보님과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 합의를 이룬 아주 기쁜 소식이 있는 날입니다. 두 분이 화합을 이룬 역사적인 날에 우리 국민화합위원회가 지지선언을 하게 되어 더욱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화합위원회는 갈등을 넘어 화합으로 하는 슬로건으로 국민의 대화합을 위해 사회 각 부분의 갈등에 대한 조정 역할을 담당하며 세대 간 소통과 공감, 동서 대화합, 계층 간 화합, 남북의 화합과 통일 등을 실천하기 위해 작년 십이월 설립되었습니다. 예하적으로 조직으로 호남향우회 중앙회, 호남위원회, 오일팔위원회, 한국요양보호사위원회, 대리운전기사위원회, 윤사랑 전국모임, 자문화, 자문화가족위원회, 청년자영업자위원회, 보건복지위원회, 보건의료위원회 등 서른두 개의 위원회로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민화합위원회는 대한민국이 이십일 세기 선진문화 강국으로 진입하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중대과제인 갈등과 분열의 극복을 위한 구체적인 정책을 개발하여 사업을 민주적이고 효용가치 지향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으며, 현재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압도적 당선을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키운 윤석열 대통령으로 완성하는 힘, 대한민국의 내일을 바꾸는 힘은 국민들이 행사하는 한 표 한 표에서 나옵니다. 대한민국의 정상화와 공정, 정의를 바로 세우는 국민의 간절한 정권교체의 열망이 하늘을 감동시킬 수 있도록 국민화합위원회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한국요양보호사 중앙회 김영달 회장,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 주영기 회장과 이어서 문화관광특별위원회 박강석 회장께서 지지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앞에서.
네, 이렇게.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주 정말 기분 좋은 날 잡았습니다.
아니, 가운데 쓰시고 하시고 방위 끓이고 남기시면 돼요.
지지선언문 한국요양보호사중앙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한국요양보호사중앙회 회장 김영달입니다. 국민화합위원회 일원인 자격취득자 이백이십만 명, 근로자 사십만 명의 한국요양보호사중앙회와 전국 사십만 사단법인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 호남위원회, 오일팔위원회, 여성위원회, 청년자영업자위원회, 윤사랑 전국모임, 다문화가족위원회, 디지털영업위원회, 문화관광산업특별위원회, 유통경제정책위원회, 코리아 국민연합 등 삼십팔 개 단체를 대표하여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들은 지금까지 여러 대통령 후보들의 공약을 검토해 보았습니다. 그들은 요양보호사와 대리운전기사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여러 가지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서면 경제인이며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집단이기도 한 요양보호사와 대리운전기사의 요구에 가장 근접하고 가장 적합한 공약을 내세운 후보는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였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은 다른 대통령 후보 측의 정책 담당자들 접촉하여 저희들의 요구사항을 대통령 공약에 반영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와 대리운전기사의 실태를 설명하는 정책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그 결과 최고의 성의를 표시하고 최선의 해답을 제시한 대통령 후보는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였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의 전국 이백이십만 보호 요양보호사 관련 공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양보호사의 고집과 인권을 보호하고 불안한 고용을 해소하고 열악한 처우 근로환경을 개선하고 요양보호사를 위한 법적 단체 설립 허용 등 또한 전국 사십만 대리운전기사를 위한 공약은 대리운전기사의 보험료 단일화 그리고 대리운전기사의 수입에 대한 수수료 인하였습니다. 저희들은 이런 공약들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며 이 공약들이 매우 현실에 접근해 있으며 또한 요양보호사와 대리운전기사의 상황에 대한 충분한 이해, 많은 연구, 그리고 깊은 배려가 깔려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에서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국민으로서 최소한의 권익을 보호받는 일,
찍고 있어.
응, 목에다 좀 걸어줘.
정당한 대가를 받는 일, 안심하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보장받는 일, 그리고 무엇보다 대통령이 국민의 권익 보호에
어, 동영상 잘 찍어서 전구만 다 나한테 전해봐 한번 저기. 자, 네, 자, 해서. 구원 받은 이게 잘 됐네. 아주 기독교 용어야. 구원 받은 거야, 구원 받은 거야.
이런 자리에서 저희 이백이십만 요양보호사를 대표하는 한국요양보호사 중앙회와 사십만 대리운전기사를 대신하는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는 서민경제의 어려움을 가장 잘 이해하는 경제적인 약자를 가장 잘 보호할 수 있는
아, 다 됐어. 이게 중국사 다 찍어야 돼, 이거. 자, 찍어봐. 그거 잘 나오잖아. 다 단체 다 해놨잖아. 재작년하고
제가 서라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국요양보호사 중앙회와
마스크.
어, 이렇게 해놔버리면 이게 천명 모이는 게 얼마 된 것 같지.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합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들은 국민 여러분들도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를 지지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전국의 요양보호사 대리기사 여러분, 저희 한국요양보호사 중앙회와 한국대리운전기사회가 지지하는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에게 여러분들의 지대한 관심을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이백육십만 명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모여서 서민들이 안심하고 살아가는 사회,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꿈을 꿀 수 있는 나라를 만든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귀중한 한 표 한 표가 우리들의 미래를 보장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윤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이룬 역사적인 날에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화관광특별위원회 위원장 박강식입니다. 우리 전국의 문화관광인들 그리고 그 가족 삼백만 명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관광 정책에 대한 어떤 소홀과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가장 가슴 아픈 그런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전국의 문화관광인들은 처음부터 윤석열 후보를
이 뒤 찍어. 저 한번. 아, 자, 이렇게 하면.
경선 투표 때부터 시작해서
안 돼, 안 돼.
아, 이거 갈아입어.
이쪽에 와야지.
부산에서, 그리고 대구에서, 대전에서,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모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뒤로 찍어.
우리 윤석열 후보가 당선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문화관광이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에 반드시 투표하셔서 정권 교체를 이룩하고 우리 사랑하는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백이십만 한국요양보호사 중앙회와 사십만 한국대리운전기사협회 회장님, 또 문화관광특별위원회 회장님 지지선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세 분 위치로 하시고요. 아까 연습하셨죠? 마지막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자, 드시고 앞으로 가시죠. 아, 제가 지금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나중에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국민이 기운하면 윤석열, 윤석열, 미래를 바꿀 하면 윤석열, 윤석열, 정권 교체하면 윤석열, 윤석열입니다. 투표랑은 드시면서 자, 준비. 국민이 기운, 미래를 바꿀, 정권 교체. 잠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잠깐 그대로 서 계십시오. 얼굴 좀 이렇게 내미시고요. 요 피켓을 가슴에 드시고 사진 촬영하시죠. 전체가 보이도록. 야, 없습니다. 그냥 쓰세요.
아, 자, 여기, 요, 자, 시간 이 중요한 거야, 이게.
자, 아이, 앞에 보시고, 앞에 보세요. 여기 기자분들 전체 다 나옵니까? 아니면 조금 뒤로 갈까요? 예, 약간 뒤로, 기자분들 뒤로. 약간 몇 발 뒤로 가시죠. 저, 사람이 죽어서는 이름을 남기도 살아서는 사진을 남긴다는. 여러분들 역사의 현장에 여기 계셔서 사진 찍은 이 모습이 나중에 손자 아들들한테 자랑거리가 될 겁니다.
조금요.
자, 예. 얼굴 내미시고 가슴에 피켓 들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잠깐 그대로 계십시오. 예, 우리 저 브이아이피 분들은 나가주시고, 잠깐 저 소개시켜드릴 분들이 계시니까 사무총장님께서 마이크 부탁드립니다.
네, 잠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호남양회 중앙회 회장님이면서 우리 국민화합위원회 수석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최한성 수석위원장님, 저희 국민화합위원회 최한성 수석위원장님이십니다. 다음에 윤수연 수석위원장님, 네, 윤수연 수석위원장님이십니다.
그리고 특별히 상임위원회를 맡고 있는 박 위원장님, 보건의료위원장님 어디 계십니까? 보건복지위원장님, 예, 박종석 위원장님이십니다. 그 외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아, 우리 저 문화예술위원회를 담당하시는 고학찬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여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일일이 제가 소개를 하면은 좀 시간이 갈 것 같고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저희 국민화합위원회 예, 수석위원장을 맡고 계신 박태권 전 충남지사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 계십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화합위원회 고문을 맡고 계시는 신현웅 총재님이십니다. 그리고 예, 최종기 위원장님, 우리 화합위원회 위원장이십니다. 그 다음에 고문을 맡고 계신 주혜란 박사님이 오늘 또 이렇게 함께해서 이 지지선언을 빛내게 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아, 정말 혹시 얼굴이 아, 저 멀리 수원에서 여러 동지들과 함께 온 윤재복 미래농업위원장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상임위원장들이나 위원장님 소개 안 하신 분 있으면 손을 좀 들어주십시오.
자, 잘 찍어봐, 정말.
그래요. 정말 이 화창한 날씨 삼월 삼일 세 시에 우리가 차기 대통령인 윤석열 후보를 지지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오늘 오신 분들 중에 범민단 분들이 계신데 총장님들 잠깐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당선보다 압승입니다. 압승. 저는 범민족 단체연합 유관순 열사 기념사업회 유씨 종친회 총재 유일신 인사드리면서 여러분 압승하는 의미에서 한 말씀 올려드리는데, 조금 후에 이병훈 국회의원은 즉각 떠나라 하면 여러분들은 피켓을 들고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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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외쳐주시고, 이재명 후보는 즉각 대통령 후보를 사퇴하라 하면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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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유관순 열사, 오천만 국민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열사님, 그리운 미친년 여당 이병훈 국회의원과 이재명 후보에 대한 반박 성명을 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병훈 더불어민주당 광주 동남구 을 의원이 삼일절을 맞이하여 선열들의 희생정신을 기리겠다며 정호승 시인의 유관순의 시를 인용해서 유관순 열사를 그리운 미친년, 이런 상스럽고 혐오스러운 표현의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시인 정호승은 이 시에서 유관순 열사를 폄훼하여 논란이 일어나 공개 사과한 바가 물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